안녕하세요. 오늘은 와류기 특허 내용으로 공부하면 와류기 효과를 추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해서 와류기 특허로 연료절감기 효과를 공부해 봅시다. 특허에 대해서 보통 모르시는 분들 특허 있으면 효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런데 특허를 출원하시는 분하고 특허를 심사하시는 분들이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아니냐, 또 자기 직무에 최선을 다하느냐 아니냐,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검토하지 않고 특허를 출원하고 또 특허를 심사해서 특허 등록을 해준다, 이런 부분에서 모든 것이 깔끔하게 정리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고 한번 자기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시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해서 특허 십 다시 이이사삼육구삼 내연기관의 압력조절용 흡배기 장치, 이 부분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습니다. 특허 내용에 압력조절용 흡배기 장치 씨엠 칠십육 비에이 및 이공일공 천구백구십오 씨씨 경유 시험 차량을 통해 연비 부하 팔 퍼센트 측정 결과 수치를 확인했다고 되어 있고, 매연 측정값은 도 십일에서 확인할 수 있고 수치는 아래표와 일과 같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용을 보시면 도 십일을 확인했을 때 이것은 매연 측정 상태가 나타난 그래프가 아닙니다. 파워나 토크를 측정한 dyno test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 서류 자체가 잘못 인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 십이를 인용한 것 같은데 도 십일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여기서 장착 전과 장착 후에 어떻게 변했느냐 이 부분을 검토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검토해 보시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이렇게 봅시다. 여기서 보면 시속 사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시속 사십 킬로미터 갈 때 장착 전에 이 점 팔, 면이 이 점 팔 나왔다는 거죠. 매연 측정값이 장착 후에 오 점 이가 나왔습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 장착 전에 일 점 육이었는데 장착 후에 이 점 오가 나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 장착 전에 이 점 이가 나왔는데 이 점 오가 나왔다. 그러면 요 사십, 육십, 팔십 킬로미터대 어떻습니까? 면이 상당히 증가해 버렸죠.
매연이 증가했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불완전 연소를 한다 이거예요. 완전 연소가 아닙니다. 장착 전에는 완전 연소에 가까운 연소를 했는데 장착 후에 불완전 연소가 됐다. 공기는 적게 들어왔는데 연료가 많이 분사돼서 불완전 연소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에서 추정할 수 있는 것은 장착 전에는 매연이 이 점 영 나왔는데 장착 후에는 일 점 삼으로 줄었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줄 수 있냐면, 자, 가속 페달을 쭉 세게 밟았을 때 속도가 백 킬로미터 이상 된다. 그럼 회전수가 높죠. 회전수가 높으면 불완전 연소됐던 게 배기구, 그 배기구에서 완전히 빠져나가지 않고 배기가스가 찼을 때 산소 센서에서 피드백 시켜서 농후한 연소라고 판정이 되면 이씨유에서는 연료 분사량을 줄입니다. 그래서 희방연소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이씨유에서 학습을 해서 그랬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면 배기구를 막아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배기 저항이 생기게끔 만들면 산소 센서에서 농후한 연소라고 판정하고 그 판정된 값을 이씨유에 주면 이씨유에서는 연료 분사량을 줄입니다. 그런 효과지 않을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갈 때 매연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불완전 연소가 생긴다. 그러면 부하 팔 퍼센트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하면 알피엠이 한 이천 알피엠 되겠죠. 이천 씨씨 정도 되니까 뭐 시속 백 킬로미터 가려면 이천 알피엠 정도 될 건데 거의 공회전 수준입니다. 부하 팔 퍼센트면 쫙 밟는다 하면 어떻습니까? 자, 엔진이 힘이 안 걸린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매연이 줄어들었다. 이거는 이씨유 학습 쪽으로, 학습 보정 쪽으로 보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갈 때 출력이 증가한다. 그럼 매연이 증가했다 이 수치상으로 나왔는데 매연이 증가했다는 것은 연료 분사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흡입 공기량에 비해서 연료 분사량이 많았다. 그러면 앞에 강의에서 올려드렸다시피 실제 공기보다 연료가 많이 분사된다. 그러면 공기 흡입량이 작은데 연료 분사량이 많다 하면 흡기 센서 데이터가 공기가 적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들어온 것으로 이씨유에 데이터를 줘서 이씨유에서는 흡기 센서 측정한 값, 그 값을 믿고 연료 분사량을 늘렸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이면 힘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표를 보시면 dyno 테스트 결과입니다. 이것은 부하가 걸립니다. 부하가 걸리니까 힘이 걸렸을 때 부하 상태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부하가 걸린 상태에서는 오히려 장착 전과 장착 후를 비교했을 때 출력도 떨어지고 파워도 떨어지고 토크도 떨어집니다. 그럼 뭘까요? 공기량이 적게 들어오니까 힘을 제대로 못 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검증해 보면 뭐 배울 게 상당히 많죠. 그러면 또 하나 더 봅시다. 또 하나 더 보면 진짜 재미있는 결과 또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매연 실험 결과를 표 칠에 나타냈으며 장착 후에 최대 마이너스 백칠 퍼센트, 최소 마이너스 십팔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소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실질적으로 봤을 때 표 칠에서 보면 십 점 칠 이렇게 되어 있죠. 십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최소치가 십팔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값을 보시면 장착 전에 이 점 팔이 제일 높죠. 최대치가 매놓은 게. 그럼 장착 후에 제일 높은 게 이 점 오입니다. 그죠? 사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대에서 이 점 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최대치는 장착 전에 사십 킬로미터 속도에서 이 점 팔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최소치는 어떻게 될까요? 장착 전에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 갈 때 일 점 육이 나왔고, 자, 장착 후에는 시속 백 킬로미터 갔을 때 일 점 삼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 이 데이터는 신뢰할 수 없다. 왜 신뢰할 수 없느냐면 특허 출원한 서류에 표 일과 표 칠은 동일한 차량으로 동일한 테스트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표 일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갈 때 장착 후에 매연이 오 점 이였고 표 칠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갈 때 장착 후에 매연이 이 점 영입니다. 다른 데이터는 같습니다. 다른 데이터는 같는데 표 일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갈 때 장착 후에 매연이 오 점 이인데 표 칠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갈 때 매연이 이 점 영이다. 이것은 두 개 중에 하나를 속인 거죠. 실수를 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실수라기는 너무 계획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표 칠에서 보면 매연 수치가 장착 후 이 점 영으로 떨어졌다. 이것은 거짓이라는 거예요. 서류상으로 거짓입니다. 이 서류 자체가 거짓이다 이거예요. 그리고 표 일과 표 칠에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갈 때 어떻습니까? 표 일에서는 장착 후에 매연이 오 점이고 표 칠에서는 매연이 이 점 영입니다. 뭘 믿을까요? 그래서 특허를 출원하신 분이나 발명하신 분이나 특허청에서 심사하시는 분이나 다들 어떤 마음에서 이렇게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공학도라면 이거 한번 넣고 공부하시면 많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특허 내실 때, 출원하실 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심사관이 조금 뭐 졸음이 왔는가, 뭐 귀찮아서 그랬는가, 바쁜 일정인가, 휴가인지 모르겠지만 좀 너무 성급하게 검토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학도 입장에서 이렇게 특허 서류 만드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서류로 뭐 달라나가는 이야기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뭐가 맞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뭐냐면 저게 표 칠에서 어 시속 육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때 매연이 증가했죠. 매연이 육십 킬로미터 했을 때 일 점 육에서 이 점 오, 팔십 킬로미터 했을 때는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 증가했습니다. 그러면 자, 표 일에서도 증가했죠. 그럼 증가했는데 사십, 육십에서는 매연이 증가했는데 사십에서는 증가해야 되는 거죠. 육십, 팔십도 증가했으니까 사십도 증가해야 됩니다. 그러면 표 일이 맞다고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표 일이 맞다. 그러면 또 표 일과 칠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갈 때 장착 전에 이 점 영이었는데 장착 후에 일 점 삼으로 떨어졌다 이거요. 일 점 삼이라는 숫자 신뢰할 수 있는 숫자가 아닐 수 있다는 거. 뭐 서류상으로 검토해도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출력이 증가한다 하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보십시오. 표 칠보다 표 일이 더 신뢰가 갑니다. 시속 사십 킬로미터 대 매연이 이 점 팔에서 오 점 이로 증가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에서 매연이 일 점 육에서 이 점 오로 증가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서 매연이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로 증가했다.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도 매연이 증가할 것이다 하는 게 제가 드리는 의견입니다. 연료절감기, 와류기 공부하시는 분 이 부분 한번 공학도 입장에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